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4월 16일 화요일, 시내하고 띵동 우리 순돌이하고 아이들 멧돼지 밥을 주러 가면서 저쪽에 보보 밥을 주고 있습니다. 네, 신록이 우거진 수락산입니다. 와, 안돼 안돼 안돼. 지금 사람이 좀 올라오고 있는데 우리 시내가 짖으려고 그래가지고. 시내야, 아이고 좋아라. 순돌아, 아이고 좋아라. <laughs> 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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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아, 이 신록이 진짜 아름답습니다 지금. 야, 잠깐 108계단을 올라와 가지고 저쪽 밑에서 보보가 지금 네, 열심히 밥을 주고 있습니다. 아유, 일요일날 토요일날은 여름 날씨였는데, 네, 오늘은 완연한 봄 날씨입니다. 아주 날씨 진짜 끝내줍니다. 오늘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선선한 봄 날씨. 어이구, 물을 좀 더 줘야 되나? 네, 옆에 우리 순돌아. 네, 잠깐 108계단 올라와서 잠깐 쉬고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야, 산에는 벌레들이 좀 있네요 지금. 어휴, 어휴.
응, 시내. 응, 응, 시내.
시내가 보보를 엄청 좋아하고 있습니다. 또 순돌이하고 시내하고 둘이 아주 잘 놀아요. 저렇게 둘이 그냥 <laughs> 땅바닥에 땡글땡글 구는. <laughs> 이야, 이야, 시내는 그냥 땅바닥에 드러넣네, 드러넣어. 아주 그냥 <clears throat> 둘이 아주 절친이네요, 절친.
아유, 이 새끼야 살살해.
네. 전망대 내려가는 길에, 아, 철쭉이 몽오리진 것도 있고, 와, 핀 것도 있고, 철쭉 군락입니다, 군락. 네. 오, 예. 아주, 역시 꽃은 아름답습니다. 보부는 저 밑에 내려가고 있고, 시내야, 우리도 내려가 보자. 천천히, 천천히. 와, 제가 끌려갑니다, 끌려가. 야, 젊음이 좋다, 어? 우리 시내 지금 에너지가 아주 빵빵하게 채워졌습니다. 우와. 네, 전망대 내려가는 오솔길. 와, 이 떡갈나무는, 잎이 많이 컸는데요. 우와. 오솔길 온 천지가 신록으로, 아, 우거졌습니다. 이야, 끝내준다, 저죠. 아, 이 녹색을 자주 보고 또 멀리 보면 시력이 좋아진다는 그런 가설이 있는데, 아, 진짜 근사합니다, 근사해. 네, 전망대 가는 길 가고 있습니다. 아, 우리 시내. 어우, 쉬야도 하고. 우우. 아름다운 실로. 아, 봄은 완연한 봄입니다, 이제. 우우. 네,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순돌이가 나무 묶고 있고. 아, 우리, 주사위 나왔어?
주사위 나왔네. 주사위 동굴에서 나오네.
동굴에서?
묶어놔.
오케이. 야, 이렇게 꽃도 갖다 누가 그때 심어놨고. 아, 시내는 물 좀 먹어야겠다. 순돌이는 지금 아빠 밥 주는 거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순돌아. 아유, 노란 개나리꽃이, 아, 살짝 폈다가 이제 다 땅에 떨어졌네요.
주사위.
주사위 저 끝에 있네.
나뭇잎이 많이 자랐습니다. 그 밑에 우리 순돌이, 저쪽에 우리 시내, 아, 저쪽에 도봉산, 북한산은 잘 안 보이고, 아, 오늘 스모그가 좀 있네요. 아, 미세먼지. 아, 예, 또 이 꽃을 갖다가 심어 놓으셔가지고 그냥 전망대 꽃이 활짝 피어 있습니다. 네, 순돌이와 시내 이쪽 나무에다 묶어놨습니다. 아이고 좋아라 순돌아. 순돌이는 아빠만 쳐다보고 있습니다. 지금 주사위를 부르고 있는 보보. 아, 아주 행복해 보입니다. 네, 멧돼지 밥을 듬뿍 쏟아 주었습니다. 멧돼지 밥 갖고 왔다. 밥 먹어라. 네, 다시 전망대로 냉큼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